중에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이제 연금이 어떻게 되느냐. 어,
무조건 주는 건 아닐 것 같고 조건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어떤 조건이 있습니까?
이제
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용주입니다. 오늘은 가사 전문 변호사이신 양소영 변호사님 모시고 요즘 이혼 사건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혼했을 때 우리가 연금 관련해서 좀 알고 계셔야 될 여러 가지 궁금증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음,
특히 제가 여러분께 방송 많이 해드렸는데 국민연금의 분할연금 제도가 있잖아요. 자, 이 분할연금 관련해서 굉장히 다양한 사례들이 있고 특히 이혼하셨거나 또 이혼할 예정이거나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사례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이야기해 주실 양소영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요새 이제 황혼이혼이 이제 좀 많아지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제 고령화 사회다 보니까 이혼 이후의 삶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중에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연금이 어떻게 되느냐.
네.
특히 이제 주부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연금이 없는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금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마침 연금 박사님이 유튜브에 초대해 주셔서 오늘 이제 그 분할연금을 한번 정보 총정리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고 해서 오늘 좀 한번 네, 정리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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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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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 국민연금도 국민연금 법에 의해서 지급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또 법을 다루시는 변호사님 말씀 들어야 가장 정확한 정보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오늘 귀 쫑긋 세우시고 여러분이 혹시 이혼하시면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문제에 대비해서 한번 준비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내용이시라 생각됩니다.
네, 네, 음, 네,
자, 일단 국민연금 제도 중에서 제가 그동안 방송 많이 해드렸는데 분할연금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네,
이게 이제 사실 연금이라는 게 우리가 옛날에는 관심 없었거든요.
음,
옛날에는 우리가 재산 분할하면 되지.
음,
그래서 그냥 집 한 채 있으면 서로 나눠 가지면 되는 것이고 현금 쪼개 가지면 되는 것이지.
네, 음, 음,
그런데 제가 옛날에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집은 남편 주고 연금만 챙겨라.
음, 음,
<laughs> 네, 근데 우리 어머님들이 나중에 이혼하거나 혹시 그렇게 될 경우에 자기가 이제 부동산, 집을 챙기려는 욕심이 강하셨는데 제가 그냥 우스갯소리로 전 세계에 에어비앤비는 많다.
음, 네,
<laughs> 연금만 챙겨서 친구들과 함께 전 세계를 여행 다니다가 살면서 가시면 되는 거 아니냐.
어, 어,
그런 얘기 했는데 그때는 아무도 안 들으시다가 이제 정말 막 황혼이 되고 은퇴를 하시기 시작하시니까 집도 중요하지만 연금이 더 중요하다는 걸 좀 알게 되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아마 그러니까 상담을 하면서 연금 관련해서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는 Q&A 네, 몇 가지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네. 아, 네. 점점 늘어나는 질문.
근데 궁금해 하시는 게 다 이용주 박사님 때문이었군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연금 얘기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 관심 가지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사회도 사회인 만큼 연금에 대한 질문이 앞으로 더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분할연금이라는 게 이제 뭔가 싶으신데, 그러니까 이제 편하게 얘기를 하면 이혼할 때 재산 분할을 하게 되는데, 그 이혼한 배우자가 연금을 분할해서 가져가는 것을 분할연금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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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국민연금, 분할연금.
네, 그래서 전에는 이제 그게 재판상으로 이게 되느냐 안 되느냐 굉장히 논란이 많았다가 판례로도 정립이 됐고, 그리고 법으로도 아까 우리 이영진 박사님 말씀하셨듯이 전부 다 이제 법 조문이 들어왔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우체국연금까지 전부 다 그게 이제 법 규정으로 분할연금이 이제 완전히 들어왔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내가 국민연금을 가입하고 있는데 만약에 내가 이혼할 경우에 배우자에게 내 연금의 일정 비율을 분할해 주는 것이 이제 법제화되었다는 것이군요.
네, 네, 음, 네, 네, 법제화됐습니다.
이게 나눠 가질 수 있다.
음,
자, 그러면 이게 사실 분할연금이라는 게 어쨌든 나눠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무조건 주는 건 아닐 것 같고 조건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어떤 조건이 있습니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실질적으로 결혼 생활을 같이 해야 기여가 있다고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재산 분할 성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요건이 실질적인 혼인 기간이 5년 이상 돼야 돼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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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년 이상.
근데 이제 어떤 사례가 발생을 했냐면 그 사이에 20년을 별거를 했어. 예, 그러고 나서 이혼을 하는데 내가 25년 됐으니까, 어?
네.
뭐 날 달라. 뭐 이렇게 되면은 너무 억울하잖아.
네.
20년이라는 건 별거 기간인데.
네.
그죠?
네.
그래서 이게 실질적인 혼인 기간이 5년 이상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별거하거나 이런 거 기간 다 합해서 5년이 되면 안 되고, 정말로 같이 산 기간이 5년 이상 된 분들, 그리고 그 기간에 비례해서 이렇게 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별거를 하거나 뭐 실질적으로 뭐 완전히 뭐 이거는 무늬만 혼인 관계였지 혼인이 아니거나 뭐 이런 경우는 그 부분을 입증을 해서 여기 요건이 해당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재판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아, 그것도 굉장히 분쟁의 소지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게 대법원 판례 이후에 이제 이 부분이 단서 조항으로 들어왔어요.
네.
실질적인 혼인 기간을 유지해야 할 겁니다.
아, 굉장히 중요하네요.
네, 네.
네. 또 하나 또 다른 조건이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였던 사람이 그 연금을 개시할 연령이 돼야 돼요. 그리고 나도 연금 개시 연령이 돼야 돼요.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되게 많이 헷갈려 하셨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남편은 연금 개시가 됐어요.
네.
근데 나는 나이가 10살 차이가 나면 나는 10년 후에 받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네네. 아, 네.
예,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공무원법 같은 경우에는 전에는 60세였다가 이게 또 65세까지 늘어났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 52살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만약에 이혼을 해가지고 하면 저희 남편이 공무원 연금이니까 저는 앞으로 13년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 아, 결혼도 좀 비슷한 나이끼리 하는 게 좋겠네.
그러니까 그게 조금 낫겠죠, 연금 받을 때.
<laughs> 연금만 본다면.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것을 했을 때 이제 이것도 하나의 청구권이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요건이 됐을 때 이 기한이 있어요. 그래서 공무원 연금 같은 경우에는 3년 이내에 청구를 해야 됩니다.
네.
내가 뭐 연금 받을 수 있으니까 하고 하다가 시간이 지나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그 기간을 또 지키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청구하셔야 된다. 근데 이거 보니까 국민연금공단에서 통지는 해주더라고요.
네.
네, 당신이 분할연금 대상이 된다.
네.
근데 그럼 빨리 결정해야지.
네, 네.
옛날 관계를 고민해가지고.
된다 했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자, 그래서 이혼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분할연금 요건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텐데, 이 분할연금이라는 게 결국은 서로가 다 각각 분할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 연금도 분할해 주는 거고 상대방 연금도 분할해 받는 것이고, 이게 비율을 서로 정할 수 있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비율은 법상 정해져 있는 비율로 가는 거라서 똑같죠.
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남편은 국민연금 액수가 많고 부인은 국민연금 액수가 적어요.
네.
그러면 적은 거 주고 많은 걸 받는.
네네. <laughs> 네네.
네. 그리고 또 남편이 공무원연금이나 군인연금이 있으면 내 작은 국민연금 분할해주고 많은 공무원연금이나 군인연금을 받을 수 있는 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비율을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이혼이라는 것이 황혼 이혼도 있지만 연금 수령 전에 이혼을 한다면 그 비율을 사전에 우리가 재판으로 정할 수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근데 실제로 이혼 사건 다뤄보시면 국민연금 비율까지 다 정하고 이제 재산 분할을 하고 나서 판례나 어떤 재판 판결을 명시하는지 아니면 그걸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음. 네. 음. 사실 이제 법상으로 보면은 이 혼인기간, 그러니까 연금을 가입한 연수와 혼인기간을 비례해서 그 비례되는 부분을 이제 연금 분할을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네. 원래는 그렇게 주게 되죠. 네.
근데 이제 뭐 생각을 해보면 혼인기간이 너무 짧고 5년이면 사실은 이제 짧다고 볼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 비율을 뭐 좀 일찍 이혼을 하고 그 비율에 대해서 좀 달리 정하고 싶고 뭐 이럴 경우에는 재판을 통해서 그 비율을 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법상 비율과 달리하고 싶으실 때는 재판을 통해서 뭐 조정이나 판결을 통해서 그 비율에 대해서 달리 정하셔서 뭐 일찍 일부를 정산받고 나는 국민연금을 받지 않겠다 뭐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내가 더 많이 받겠다 이렇게 됐을 때는 그 비율을 반드시 조정이나 판결로 바꾸셔야 됩니다.
네. 네. 하거나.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혼할 때 사실 국민연금, 분할연금이 있는지 몰라서 그런 분을 사전에 우리가 미리 비율을 조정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네.
방송 보시고 나서 꼭 우리가 혹시 그런 상황이 발생하시게 되면 국민연금도 나중에 받는 거지만 그것도 재산분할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반드시 판결에 명시를 해놓는 것이 제가 보기엔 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하면 이 분할연금 제도가 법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혼 사건 할 때 예를 들어서 내가 연금을 분할해 주세요라고 청구를 안 해도 당연히 법상으로 받을 수 있어서 굳이 청구를 하실 필요가 없는데 이거는 법에 정해진 비율을 받을 때만.
네. 네.
근데 이 비율과 달리 받고 싶을 때는 반드시 이혼 사건에서 같이 재산분할 내용으로 청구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꼭 알고 계셔가지고 미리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가장 많이 이 분할연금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게 뭐냐면, 분할연금을 받긴 받아요.
음,
근데 우리가 유족연금 같은 경우에는 돌아가신 배우자의 유족연금 받으면 나의 생존해 있는 배우자의 본인 연금과 중복 수령이 안 되거든요.
네. 네. 음.
그러게요.
예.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분할연금은 중복 수령이 되나요?
네. 내가 받고 된 연금하고 중복해서 다 합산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 연금도 받고 분할연금도 받고 그러니까 둘 다 수령할 수 있다.
음. 네, 네, 네. 그럼요. 네.
자, 이런 것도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들이 또 이게 노후 계획을 세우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내가 받고 있다가 배우자가 돌아가셨어요.
음.
그죠? 그럼 어떻게 되죠?
네.